안녕하십니까, 홍성구 기자입니다. 오늘 미주알코주알 시간에는요, 요즘 화제가 되고 있는 아주 재미있는 프로그램이 있어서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보통 자녀분들이 대학에 입학을 전형할 때 어떻게 하면 학교가 관심을 갖는 학생이 되게 할 것인가, 그리고 어떻게 하면은 학교 측으로부터 좀 더 많은 재정보조라든가 이런 걸 좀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죠. 그런데 보통 학생들과 똑같다고 하면 그러면은 어, 눈에 띌 수 없는 학생이 되지 않겠습니까? 뭔가 좀 색다른 그런 프로필을 가지고 있어야 학교가 관심을 가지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바로 그런 학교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대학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새로운 프로그램들을 지금 만들어서 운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 프로그램들을 저희가 좀 직접 소개해드리는 시간이 좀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아주 특별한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리는 그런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합니다. 오늘 저희 스튜디오에는 AGM Institute의 리처드 명 대표님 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새로운 프로그램 하나 만드셨다고요?
안녕하세요. 예. <clears throat> 예, 이제 철도 지났으니까.
<laughs> 네, 네.
<laughs> 예, 그 프로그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이,
우리가 이제 팬데믹 시츄에이션을 겪으면서 어, 많은 자녀들이 어, 여러 가지 문제점에 봉착을 하죠.
네.
어떤 그 대학에서 진행하고 있는 서머 캠프라든가 이런 것도 참여하기가 힘들고, 하물며 그 모든 수업도 줌으로 통해서 아니면 뭐 여러 가지 화상으로 통해서 우리가 하게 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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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런데 이제 더욱더 커다란 문제점들이 자녀들이 그렇게 하다 보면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고, 그리고 제가 듣는 얘기에 그렇게 게임을 많이 하는 학생들이 많다고 그래요.
음. 그렇죠.
근데 이거를 우리 부모들이 어떻게 그 관심사라든가 이런 거를 생각할 수 있는 그 이, 이 분야의 영역을 더 넓혀주고, 그리고 또 자기 자신의 프로파일을 개선을 시키면서 동시에 입학 사정에도 도움이 되고, 그리고 또 아이의 미래가 바뀔 수 있는 그런 동기부여를 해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요즘에 이제 실질적으로 말하는 이제 Artificial Intelligence, 예, 인공지능 계통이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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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인공지능. 네.
왜냐하면 하물며 요즘에는 그 진료도 화상으로 하고, 예, 그렇죠.
네. 네. telemedicine이라고 그러죠. 네. 네.
뭐 어느 곳에 가면 이렇게 지문 같은 걸 이렇게 해서 하면 뭐 체온도 다 측정이 되고 모든 게 다 될 수 있는 그런 모든 게 다 인공지능에 따른 그 추이 아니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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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인공지능이 지금 어, 적용이 되고 있는 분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이제 facial recognition 같은 경우는 아무리 변장을 해도 뭐 테러범들 다 찾아내고 공항에서, 예, 그뿐만 아니라 또 자동 주행하는 그 어, 자동차도 있고, 또 메디컬 사이언스도 있고 또 economics, 하물며 요즘에는 주식시장의 investment 이런 것도 전부 다 인공지능에 와서 그 종목을 갖다 다 골라서 recommendation을 해주는 이런 기본적인 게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그 추이의 변화에 어 우리 자녀들이 뒤처지지 말아야 되겠다.
네. 네. 네, 네. 네. 오. 네. 그쵸.
예, 그리고 또 동시에 입학 사정에도 커다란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예, 그 특히 학교 애플리케이션에는 우리가 Common Application을 들어가 보면 education 섹션에 Honors and Distinction이라는 섹션이 있어요.
음. 네. 네.
거기는 이제 본인이 어떤 achievement이 있느냐.
네.
우리 입학 사정에서 크게 세 가지 본다 그랬죠.
네.
Academic Index, 그러니까 지피에이나 class rank라든가 SAT 스코어나 뭐 ACT 스코어나 이런 거에 성적 학업 지수가 있고 Extracurricular Activities, 그러니까 한쪽에 편중된 게 아니라 전인적인 교육을 받았느냐.
네. 네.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한쪽에 편중된 것만 있는 모든 education을 achievement record가 없는 상황에서는 굉장히 안 좋아요, 입학사정이.
음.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네.
예, 그러니까 엔지니어링 전공하는 학생이 뭐 밴드도 하고 오케스트라도 하고 디베이트도 하고 하는 거죠.
그렇죠. 네. 네.
근데 이제 그렇게 한 데 대해서 어떤 achievement이 있냐.
음.
이 achievement이 있다는 거는 과연 우리 학교에서 지원자를 평가를 할 때 체인지 메이커냐 이 말이에요.
네. 아.
예, 와서 어떻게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고 리더들이 체인지 메이커죠.
그렇죠.
예, 모든 역사는 우리가 이제 과학에서부터 많이 시작이 됐지만 그리고 그런 리더십이 있음으로써 보다 나은 우리가 리서치를 더 잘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느냐.
예. 네. 그렇죠.
예, 대학은 전부 다 논문 쓰고 여러 가지 하는 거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어, 종합해서 어떻게 하면 이 여름방학 아니면 예를 들어서 뭐 일 년 내내 자녀가 공부하는 동안에 또 그런 분야에 그 동기부여를 해줘서 훨씬 더 좋은 프로파일을 만들 수 있지 않겠냐.
네.
그게 바로 결과적으로는 학교에서 우수한 학생으로 평가가 돼서 합격률도 높이고 또 장학금도 많이 나오고 뭐 재정보조도 예를 들어서 나올 수 있는 그런 거겠죠.
네. 음. 네네. 네.
그래서 얼마나 그동안에 어, millennial baby boomer generation들이 있다 그랬죠.
네네.
그래서 그 실질적인 데이터를 잠깐 하면 아, 이게 얼마나 이런 부분이 중요하구나 알 수가 있을 거예요.
네. 어.
그죠?
한번 잠깐 보여주실까요, 그러면?
네. 그 미국에 지금 요즘에 이만 칠천 개 고등학교에서 작년에만 삼백칠십만 명이 졸업했습니다.
와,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전교 일 등이 이만 칠천 명,
<laughs> 네.
전교 이 등이 이만 칠천 명, 편집국장 이만 칠천 명, 학생 회장 이만 칠천 명, 또 뭐 천오백오십 이상 넘는 학생들만 해도 한 오만 명 이상 넘는데 이런 학생들만 합해도 한 십팔만 명이 넘지 않습니까?
네. 네. 예. 와, 네.
근데 우리가 바라보면 전교 일 등 한다 그러면 아이비에서부터 top ten school에 다 넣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리고 그것도 자기가 원하는 전공을 당당하게.
그렇죠.
예, 왜냐 우수한 학생이니까.
네.
그렇지만 top ten school을 다 합쳐서 이만 이천 명 이상 뽑지를 않는데 모든 전공을 다 합해갖고 그러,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입학 사정이 타이트해진 거예요.
음. 네.
많은 학교가 어, 진짜 자기가 원하는 학생을 골라, 고르고 싶은. 그래서 옛날에는 이제 성적의 레인지에서 성적이 무조건 우수하면 어, 선호 대상이 됐는데 성적이 좋은 학생들이 너무 많으니까 너무 많으니까 이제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학교에서 실제 봤을 때 이 학생이 어떤 아이냐.
음. 네. 음. 너무 많으니까. 네. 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차세대의 지도자 역할을 할 수 있는 정말 어떤 체인지 메이커가 될 수 있느냐 하는 그런 부분들을 보는 거죠.
음. 네.
예, 그렇게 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한 예로서 우리가 뉴욕 대학을 한번 볼까요?
네. 뉴욕 대학이요?
예, 너무 높은 학교만 하면 그동안에 보면 아, 우리 애는 그 정도 미치지 않기 때문에 전혀 다른 세계처럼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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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예, 그래서 어,
뉴욕 대학도 그렇게 뭐, 뭐 나쁜 대학은 전혀 아닌데.
예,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아, 뭐, 뭐 하버드라든가 뭐 이런 top tier 말고 이제 우리가 세컨 티어,
네. 네. 예. 우리 흔히 엔와이유라고 부르는, 네, 뉴욕 University.
예, 그 학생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네.
예, 서부 지역에 가면 서부에서 아예 약방에 감초꼴로, 예, 우리 여기 조지아텍도 마찬가지예요.
네. 네. 네.
에모리하고.
네.
그런데 엔와이유가 이 class of 이천이십일 년이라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에 졸업하는 학생들이죠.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요번에 졸업하는 학생들이에요.
네, 지금 사 학년생들, 네, 사, 오 학년.
예, 그러니까 오늘 사 년 데이터를 한번 보면서 우리가 얘기를 비교를 하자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근데 그때 합격률이 이십팔 퍼센트였거든요.
네.
그러니까 백 명이 지원했으면 이십팔 명을 뽑았다는 거죠.
네.
근데 그 다음 연도에 십구 퍼센트로 떨어졌어요.
어.
예. 그리고 그 다음 연도엔 십육 퍼센트로 떨어졌어요.
어, 더 떨어졌네요. 네.
그리고 작년에 이제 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이렇게 안정화가 됐다 그러죠.
아. 네, 네.
예. 그 모든 대학들이 거의 동일한 추세예요.
아, 네.
예. 그래서 제가 모 신문사에서 그 칼럼을 한번 봤는데 거기 편집국장이 쓰신 건데 이십팔 퍼센트에서 십육 퍼센트로 떨어졌을 때 십이 퍼센트가 떨어졌다.
네. 네. 네.
그럼 우리가 뭐 체온으로 느끼기에는 아, 뭐 십이 퍼센트 줄었다 그러면 조금 경쟁은 심하겠다. 하지만 사실은 그렇게 평가하면 안 되거든요.
음.
이십팔 분의 십이가 줄은 거로 계산을 해야죠.
와.
그러니까 한 사십삼 퍼센트 정도가 사실은 줄어든 거나 마찬가지죠.
십이 넘네요. 예. 와, 네, 네,
그래서 대학들의 대개 평균을 보면 한 보통 이제 top school들은 어, 몇 퍼센트가 안 해요.
네, 네,
그러니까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뭐 구 퍼센트 이런 변화가 있었다. 삼 년 동안에. 그러지만 그게 더 힘든 거거든요, 사실은.
네,
왜냐하면 이렇게 피라미드 형태로 되면 여기서의 영 점 몇 점 차이가 엄청나게 차이가 나는 거니까.
음, 그렇죠. 네, 네,
왜냐하면 백 명 중에 네 명만 뽑았는데 세 명 뽑았다 그러면 사실은 이십오 퍼센트가 줄어든 거 아니에요.
음, 그렇죠.
그죠?
네,
예, 퍼센트는 일, 일이지만 그렇게 평가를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네, 음,
그런데 기본적으로 이제 그게 안정화가 됐어요. 그래서 작년하고 금, 그러니까 재작년, 작년을 보면 아직 금년 건 안 나왔으니까.
네, 네, 네,
예. 그렇게 보면 뭐 십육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아니면 뭐, 어, 엠아이티 같은 데는 육 점 육 퍼센트에서 칠 점 이 퍼센트로 오히려 그 전년도가 칠 퍼센트였으니까 거의 변동은 없죠.
음, 네,
예. 그런데 이제 많이들 보면 그러니까 거의 퍼센테이지가 변동이 없어요. 뭐 예를 들어서 Boston University는 십팔 퍼센트에서 십팔 점 오.
예,
예, 한국말로 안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어,
저는 욕하기 싫어서 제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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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그런데 기본적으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유에스씨 그러면 이제 많이 학교들 가잖아요.
네,
그죠? 예, 유브이에이도 그렇고 이렇게 보면 많은 그런 변동의 차이들을 우리가 다 볼 수가 있어요.
네,
예, 프린스턴은 거의 차이가 없죠.
어,
뭐 오 퍼센트에서 오 점 칠에서 오 점 오 퍼센트 뭐 이렇게.
이미 지금 뭐 어, 학생들 배- 숫자가 늘어날 만큼 늘어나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이야기인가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학교가 제일 싫어하는 게 어, 자기네 정원보다 더 초과 등록해 주는 걸 싫어해요.
음, 음,
그러니까 이 방에 이 클래스에 뭐 이십 명이 들어와야 되는데 스물다섯 명이 오겠다고 그랬다. 그럼 이 클래스 캔슬해야죠.
음. 네.
왜 캔슬해야 돼요?
교실이 없으니까.
아니죠.
네.
파이어 코드. 정원 초과니까.
그러니까요. 예, 예. 그러니까요. 그, 그 인원을 받아들일 교실이 없으니까.
아, 맞아요.
네.
그, 그렇게 또 볼 수 있겠네요.
네.
예, 그러면 정원을 초과하는 거를 줄이기 위해서 그때 재정보조 장난을 많이 치. 아, 뭐 장난이라 표현하면 좀 안 좋은데 재정보조 변동이 많습니다.
음, 네, 예.
안녕하세요. 이상회계법인의 이상엽입니다. 삼십 년 동안 아틀란타 한인사회에 봉사한 역사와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의 세무회계관리와 재정 은퇴 계획을 상담해드리고 있습니다. 부자 되세요.
와, 그러니까 결국에는 지금 학생들은 굉장히 많은데, 학생들은 많은데 학교 입장에서는 아주 워- 우수한 학생들을 찾기 위한 뭔가가 좀 필요한 거고, 성적은 뭐 어차피 다 예, 같은 학교를 지원하는 학생들은 다 비슷비슷한 성적을 가지고 지원을 할 테니, 학교 입장에서 뭔가 이 학생을 선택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을 때에는 성적 이외에 다른 게 필요할 것이다.
예. 예, 그래서 텍소노미를 예전에 말씀드렸죠.
네네.
그 다른 동영상들 보시면 텍소노미 강의가 있습니다.
네. 네.
제출해준 정보를 전부 다 점수로 바꿔서 올리는 과정에서 학교에서 선호하는 입학 사정에 대해서 weight factor를 넣어서 예, 그 예, 가산점을 줘갖고 그렇게 해서 한데 모아서 입학사정관의 테이블에 올려놓는다 그랬어요.
그렇죠. 음. 네. 네.
요번에 그 굉장히 그 재밌는 결과가 발표를 했더라고요.
네.
에모리 대학에서.
네.
예, 학생 하나 뽑는데 걸린 시간이 보통 평균 칠 분 걸렸다고.
<gasps> 칠 분에 아이의 인생이 완전히 바뀌는 거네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뭐 사만 명이 어, 어, apply를 했는데 입학사정관의 테이블에는 뭐 담당자가 한 삼십여 명 돼서 한 칠 분 정도 계산을 했을 때 어, 보면 한 이만에서 이만 오천 개 명 외에는 볼 수가 없으니까 그렇게 제출한 거를 잘라 올리는 과정이 있죠.
네. 네. 네.
근데 taxonomy에서 제일 중요한 게 점수가 어, 뭐라 그랬냐면 Non-Academic Achievement Rating에서 international이나 national에 네 군데 이상의 achievement이 있으면 taxonomy 포인트가 오 점이 올라가고 state이나 regional에 세 군데 이상이 있으면 사 점이 올라가고 significant area에서 그 두 군데 이상이라면 어, 삼 점이 올라간다 그랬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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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 일 점 차이에도 엄청 수천 명이 왔다 갔다 한다 그랬죠.
그렇죠. 네.
그 significant area가 뭐냐면 리더십과 리서치 분야를 얘기하는 건데 그런 레코드가 있게 된 경우에는 personal quality 점수가 달라집니다.
네. 네.
Personal qualification 점수는 clear evidence of excellent interpersonal quality가 있을 경우에 사 점이나 주어지거든요.
음. 네.
우리가 minority 얘기하는 이제 흑인이라든가 국제 international student라든가 뭐 예를 들어서 그 Alaskan이라든가 American Indian 이런 minority 소수민족으로 구분이 되는 어, 학생들은 오 점을 받고 들어가는 거니까 addition 엄청 큰 거죠.
네. 굉장히 큰 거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뿐만이 아니라 이제 집에서 어, 보통 학교를 가지 않고 어, 또 화상으로 수업을 듣는 학생들이 자칫 우리가 게임 같은 데도 빠질 수 있는데 이왕이면 게임을 만드는 게 더 낫겠죠.
네. 음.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런 좋은 이제 direction을 우리가 바꿔줄 수가 있는데 어, 그래서 이제 ARIP, Advanced Research Internship Program 중에 에이아이 프로그램이 나오게 된 겁니다.
네. 네. 네네네.
네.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컴퓨터가 이제 기본적으로 저촉이 되겠죠.
네.
그래서 이제 이 분야는 이제 네 가지 캐러거리로 나눠져요.
네.
하나는 그 economics, 경제 쪽.
아, 경제, 예.
그 다음에 medical science, 예, 그리고 math, 예, 그리고 physics.
어, 의료 쪽도요? 수학. 어, 물리학이요?
네. 그 math나 physics는 모든 그 이 학문의 기초가 되는 거기 때문에 예, 이런 데 대해서 이 achievement record가 있다든가 좋은 certification 있는 경우에는 어, 굉장히 많은 혜택이 되겠습니다.
아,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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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결국에는 지금 이런 어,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떤 achievement를 이루게 되면 그 achievement 했다라는 것하고 또 extracurricular 하고 두 가지가 동시에 다 지금 텍소노미가 올라갈 수 있는 거.
예, 그렇죠. 그래서 실제 그 대학을 준비하는 자녀분들이 있는 가정에서는 대학에서 학생을 선발을 할 때 입학 원서를 가지고 뽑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Common Application이나 Coalition Application 아니면 UC Application 이런 데 들어가서 자녀의 profile을 한번 기재를 해 보셔야죠. 근데 어 다섯 개 넣어야 되는데 세 개밖에 못 넣어요?
음,
그럼 감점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 하나 때문에도 떨어질 수 있고 붙을 수도 있는데. 근데 그게 또 어느 레벨이냐를 정해야 돼요.
음,
카운티 레벨이냐, state냐, regional이냐, national이냐, international이냐.
그렇죠. 네, 예.
예, 그래서 이제 실질적인 이런 그 여기 보면 virtual machine을 쓰죠. virtual machine.
아, 네, 네, 네.
예, 꼭 뭐 이렇게 기계가 막 돌아가는 게 아니라 예, 그렇게 해서 자기가 그거에 대한 리서치와 그 프로그램을 해서 첫째는 데이터베이스를 자기가 짜게 되고 어, 그래서 거기 이제 활용하는 게 여러 가지 모델을 쓴단 말입니다.
네, 네.
Model based.
아, 네,
Model based라는 건 되게 중요합니다. 시뮬레이션을 우리가 해야 되는 거니까.
네.
인공지능이라는 거 flight simulator도 다 인공지능 아니겠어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어, 실제 내가 비행기 조종간을 잡고 있는 건 아니지만 마치 그런 것처럼.
네, 네.
그래서 그런 virtual machine을 쓰기 때문에 그 안에서 이제 좀 더 대학에서 가리키는 모든 instructor들, 여기 instructor들은 뭐 하비머드라든가 엠아이티라든가 지금 스탠포드라든가 이런 instructor들로 구성이 돼 있고요.
어, 네,
예, 특히 여기 예, 안에 있는 그 닥터 양 같은 분들은 굉장히 유명하신 분들이에요. 지금 프린스턴 이런 데서 전 세계적으로 어, 지금 그 이 그 리서치가 진행이 되고 있는 뭐 레너드 존스 theory 같은 거를 정말 뭐 다섯 단계를 뭐 네 단계로 줄였다든가 이건 실질적으로 그런 걸 만들었던 그런 예, 유명한 분들이에요.
네. 어, 그러시군요. 네.
예, 그래서 여기 보면 이런 그 자녀들이 벌써 갖고 있는 그 가치관이 달라집니다.
음, 네, 네,
이런 걸 겪다 보면 이제 그 컴퓨터 안에서 야, 단순하게 내가 뭐 온라인에서 즐길 수 있는 게임이 아니라 실질적인 거를 자기가 리서치에 참여를 하면서 또 배우고 그리고 또 거기에서 과제물이 나오면 그걸 달성함으로써 그게 이제 international forum에다 또 등재를 하게 되죠.
네,
그러니까 여러 가지 혜택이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 안에 지금 사용하는 그 language들이 뭐 저도 컴퓨터를 좀 했습니다만은 어 보면 이제 Kaggle, 어 Jupyter 아니면 뭐 GitHub 뭐 이런 것들이 요즘에 그 Artificial Intelligence에서 쓰는 그런 여러 가지죠.
네. 아,
또 리서치 tool 같은 경우에는 뭐 Python을 들 수도 있는데 예, 그래서 scikit-learn이라든가 NumPy라든가 이런 것들.
네, 파이썬, 네. GitHub 같은 경우는 저도 아는데 이런 경우 GitHub 같은 경우에는 프로그래밍 하는 사람들이 자기가 만든 것들을 이렇게 올려놓고 그 그 안에서 포럼이 벌어지면 이걸 전 세계에 있는 프로그래머들이 전부 다 다 갖다 쓰거든요. 예, 예.
네, 그렇죠.
어, 내가 필요한 거 얘가 만들었네 그러면서 가져다 쓰는 이제 예,
그렇죠. 그러니까 컴퓨터 language가 뭐 우리가 말하는 피에이치피라든가 아니면 자바스크립트라든가 아이들이 이런 걸 해서 올려놨을 땐 freeware로 그 모듈을 쓸 수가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같이 공유가 되고 전 세계적으로 서로 아이들끼리 교통하면서 세계관을 갖게 돼요.
그렇죠.
이렇게 narrow side가 아니라.
네.
그러니까 그 실질적인 여기서 동기부여도 되고 자기가 문과를 하든지 이과를 하든지 그쪽 모든 방향에 해당되는 모든 그 이 토픽들을 자기가 마음대로 정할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 그랬죠.
음흠. 네. 이거는 그 본인도 동기부여를 받지만은 사실은 전 세계의 사람들한테 또 혜택을 줄 수도 있는, 기여도 할 수 있는 그런 거네요.
그럼요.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certificate도 나오지만 어 사실 이제 뽑는 지금 삼백칠십만 명이 졸업을 하고 있는데 미국에서 이만 칠천 개 고등학교에서 뭐 지금 한 오십 명 정도 미만으로 저희가 진행할 생각인데 기본적으로 어, 기회를 빨리 잡을 수 있도록 연락을 주시는 건 굉장히 중요하고요.
네. 네, 네, 네. 어, 네.
이게 international 학생들이 같이 참여를 하기 때문에 여기서 나온 outcome이 삼백칠십만 명 중에서 굉장히 극소수 아닙니까?
음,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Global Leadership Award도 나가고 Global Research Award도 나가고 또 자기가 그 작업을 했던 그 이게 팀워크도 되거든요.
음. 아, 네.
그래서 팀에서 했던 그런 모듈 같은 거라든가 아니면 그런 여러 가지 산출물이라 그러죠.
네.
아, 예, 산출 데이터 이런 것들이 같이 공유해 쓰는 프로그램으로서 그 이 전 세계 우리가 기재가 되기 때문에 어, 여러 가지 면에서 publication, certificate hour, 그죠?
네, 네. 음, 네.
그리고 인턴십 아워도 공식으로 나가고요.
음,
예, 그리고 이 상들이 또 주어지니까 더 많은 혜택이 되죠.
상은 누가 주시나요?
아, 그거는 이제 이걸 이제 operate한 그 닥터 양이라든가 아니면 또 저희 institute에서는 어, 예를 들어서 리더십 어워드가 나가고요.
아, 네. 네.
네. 그래서 아주 요즘에 그렇지 않아도 미리 연락 오신 분들이 워낙 많아갖고 좀 굉장히 고마, 고민입니다.
네. 사실 이제 이런 프로그램들은 겨- 저희가 봐서는 굉장히 귀한 프로그램이에요. 일단은 참석, 참여할 수 있는 학생 숫자도 제한적이지만은 중요한 것은 다른 데서는 볼 수 없는, 그- 그리고 이제 레벨이 뭐 동네 레벨이 아니라 이제 글로벌한 레벨, international level이라는 것, 그리고 어떤 말씀하셨던 대로 여러 가지 요소들을 다 채워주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publication도 되는 것이고 사람들한테 실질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것들을 만들어낼 수도 있는 것이고. 네.
예, 그 입학 사정에서 가장 중요한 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워낙 지원자가 많으니까 그러면 성적 좋은 애가 너무 많은 거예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어, 이제 우리 대학에서 과연 어, 어떤 체인지 메이커냐, 아까 말, 어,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예, 그런 사이드에서 또 이런 그 과정을 통해서 에세이를 쓰는데 많은 토픽이 될 수 있는 소재가 많아요.
네. 네. 아.
예, 그렇죠.
네.
그리고 자기가 왜 인류에 이렇게 기여를 해야 되고 내가 이 진학하고자 하는 대학에서 얼마나 내가 큰 에셋이 될 수 있는가 하는 그런 것들이 도움이 되겠죠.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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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이거는 접수 마감은 언제까지 하시나요?
마감은 지금 저희가 한 유월 십오 일로 지금 돼 있는데요.
네.
그 실제 프로그램은 금년도에 칠월 오일서부터 십육 일까지로 돼 있습니다.
칠월 오일부터 시작하신다고요?
네, 칠월 오일서부터 십육 일.
오. 네.
그래서 이제 기본적인 데이터는 어, 이런 브로셔 같은 거는 저희 웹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다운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네.
예, 에이지엠 인스티튜트 닷 오알지에 들어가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이제 거기에 리퀘스트 폼이 이미 다 나와 있습니다.
네.
들어가서 이제 관심이 있어서 리퀘스트 하는 폼을 온라인상에서 제출해 주시면 그러면 저희가 individually evaluation을 해서 연락을 드리고 실질적인 애플리케이션 폼을 보내드리고 선발해서 진행하게 되겠죠.
네. 네. 네.
예.
잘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 에이지엠 인스티튜트 닷 오알지에 들어가셔서요. 한번 내용 자세히 들여다보시고, 저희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충분히 권장해 드릴 만한 프로그램이라고 판단이 돼서 소개를 해드리는 것이고요. 이런 프로그램이 전에 없었습니다. 이게 진작에 좀 나왔었으면 좋았을 텐데. 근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지금 팬데믹 상황에서 오프라인에서 지금 직접 사람들이 대면하고 활동했던 여러 프로그램들을 지금 할 수 없는 상황이 되다 보니 온라인으로 할 수 있는, 있으면서도 이런 achievement를, 포인트를 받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지금 개발을 하신 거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이 되어줄 것이다라는 기대를 가지고 저희가 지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저희가 최초가 되게 많죠.
네, 워낙에 뭐 앞서가시는 분이시고요.
<laughs>
이, 이 학자금 분야는 거의 개척자이시기 때문에.
예, 그 또 재정보조 계산기도 미주 최초로 예, 열 개 학교를 동시에 계산할 수 있게.
네. 네.
예, 그래서 지금 저희가 데이터베이스 업데이트 중이라서 잠깐 웹사이트에서 계산기 자체는 저희가 잠깐 내려놨지만 예, 그런 부분이라든가 그건 진짜 미주 또 최초예요.
음. 네. 네.
예.
아예 그 데이터베이스 자체를 만드신 분이라서요. 그러니까 지금 미국에 있는 이천구백 개 대학교에 예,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어서 운영하셨, 그러니까 가장 많은 정보를 가지고 계신 분인 걸 저희가 어, 확실하게 알고 있고, 이 에이알아이피라는 프로그램은 사실은 과거에부터 계속 진행을 해오셨던 것인데 요번에 에이아이라는 것이 이제 새로 생긴 것인 거고요.
예, 음, 그렇죠.
예.
그전에는 Advanced Research Internship 프로그램을 해서 그 디엔에이 sequence를 실질적인 석좌 교수들이랑 진행을 해서 그 데이터를 BOLD 시스템이라고 Barcode of Life Database 시스템에다가 우리가 publish를 하면서 전 세계 과학자가 다 공유해서 실질적인 데이터를 쓰고 그래서 이제 거기에 따른 여러 가지 그 리더십 award라든가 리서치 award를 통해서 입학 사정에 많은 도움을 줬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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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이 팬데믹 situation을 겪으면서 더 이상 그거를 진행하기에는 너무 무리가 있고, 예, 그래서 굉장히 이 인턴십에 대한 비용도 많이 절감을 시키면서 그 아이들한테 가장 필요한 모든 분야에 적용이 될 수 있는 Artificial Intelligence 이쪽 부분을 저희들이 내놓게 된 겁니다.
음. 네네. 음. 네. 네. 그리고 이거는 한번 배워두면 사실은 평생 써먹을 수 있는, 예, 지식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굉장히 저로서는 추천해 드릴 수밖에 없는, 가격이 그런데 궁금해요.
아, 굉장히 <clears throat> 저렴합니다.
<laughs> 네.
예, 일단은 그 이 주에 지금 현재 삼천팔백구십오 불밖에 안 하는데, 어, 이제 일반적으로 저희 회원이 아니신 분들이 하시면 일 년 첫 해에 재정보조까지도 다 서비스를 포함해서 해드려요.
예. 네네. 네. 오.
예. 그래서 좋은 장점은 있지만, 물론 그분들이 이제 두, 두 번째 해도 그렇고 다 여러 가지 그게 혜택을 받으려면 어, 실제 멤버를 가입하셔야 되기 때문에 어, 저희 기존의 멤버들은 어, 일단은 오백 불이 디스카운트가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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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거기서 또 디스카운트.
예, 훨씬 더. 예.
네.
그래서 도움이 많이 되시겠죠.
네. 자, 저희가 강력하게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자리가 많지가 않습니다. ARIP, AI, 그 자녀들에게 굉장히 좋은 동기부여가 될 것이고요. 조, 좋은 대학에 진학할 수 있는 가산점 받을 수 있는 또 하나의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아, 소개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에, 자리에 함께 해주시고 정보 주신 이 리처드 명 대표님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